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7월 11일 목요일 날 이때의 재판이 이민걸, 이규진, 방창현, 심상철 이 네 판사의 재판인데 이 재판은 제가 한 번도 안 들어가 봤기 때문에 이날 또 이제 들어가 봤었어요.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세 번째 재판 준비 기일이었는데 여기에 아마 윤종섭 재판관이라고 이분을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다른 재판에 이 사람이 나왔었어요. 근데 이 사람 목소리가 막 시원시원해요. 그리고 또 이제 공평하다 그럴까? 하여튼 그 뭐 변호인 측에서 묻는 거를 좀 제대로 좀 전해주는 것 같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하는 이 재판이었었고 이 네 사람 중에 한 변호사 있는데 상급자의 지시를 받아서 한 건데 이건 무슨 직권남용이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호성진이었을 거야 아마. 이 인간이 상급자의 지시를 받아서 업무를 수행해도 직권남용이다. 직권남용의 죄의 성립을 부인하기 어렵다. 그러면서 사실 뭐 지금 법원이 굉장히 곤란한 입장이죠. 위에서 시켜서 일을 하는데 그게 지금 와서 전부 다 직권남용으로 다 걸려 들어가 있으니까 법원 직원들이 지금 일을 어떻게 하겠어요. 지금 거의 법원 직원들 일을 안 할 수밖에 없죠. 예. 그러니까 이거 아주 대놓고 상사의 지시를 받아서 업무를 수행해도 이건 직권남용이다. 죄가 성립되는 걸 부인하기 어렵다. 그러니 뭐 판사가 어떻게 판결할지 모르지만 처음부터 너무나 의도된 기획된 재판이야. 이거 사법농단이라는 것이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, 근데 이제 이날 세 분의 변호사들, 네 분의 변호사들 전부 다가 뭐 준비 기획을 하지만 공소장 일본주의에 반한다. 거기다 이제 주장을 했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임종헌 차장의 USB에 나온 문건 가지고 작성된 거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임종헌 차장을 또 증인으로 신청을 했고, 그 이제 뭐 재판은 그렇게 뭐 길진 않았었는데 준비 기일이라 오전만 하고 끝났는데 앞으로 증인 소환할 사람 이름을 이제 쭉 불러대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방심하다가 뭐 제대로 듣진 않았고 들었다 해도 제가 처음 듣는 이름들이라 아마 제대로 듣지 못했을 거예요. 그런데 하여튼 임종헌 차장을 증인으로 소환하는 거는 이제 했고 아마 처음에 이제 이 사람이 나올 텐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임종헌 차장이 어떻게 이제 이 업무를 그 법원 행정처에서 차장으로 일한 게 아마 공무원으로 마지막인 것 같고 나와서 판사를 만 2, 3년 가까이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USB에다 자기가 했던 모든 문건을 담아서 가지고 나올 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게 지금 모든 재판에 커다란 그 뭐 증거가 돼 갖고 하여튼 뭐 이 재판에 모든 재판은 임종헌 씨의 USB에서 나온 문건들이에요. 예, 이걸 갖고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7월 12일 금요일 날 다시 양승태, 박병대, 고영한 새 이제 뭐 대법원장, 대법관들 재판이 있었고, 여기서도 여전히 이제 문건 작성한 거 가지고 왜 어떻게 해서 이런 작성을 하게 됐나, 뭐 여전히 이제 이런 문건을 가지고 얘기를 다툼을 하는 거였는데, 이날 증인으로 나오기로 한 사람이 증인으로 안 나왔어요. 그래갖고 뭐 지난 기일에 했던 거 가지고 다시 얘기를 했고, 그런데 이제 이 문건 가지고 그날 이제 지난번 했던 거 가지고 옥신각신하고 그랬는데, 그 호성진이가 이 증인으로 나와야 될 이 사람이 이제 뭐 이 재판에 이제 중요한 그 사람인가 봐요. 그러니까 양승태 대법원장이 그 호성진이가 그랬어요. 8월 9일 날 구속 만기일인데, 구속 만기가 되기 전에 이 증인을 불러서 신문을 해야 한다. 그러니까 막 그 법원이 그 이 재판의 판사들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재판에서는 그 뭐 날짜에 상관없이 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. 근데 이 재판만 그런지 모르지만 8월 5일에서 5일까지 법원 휴무다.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남은 날짜를 얘기를 하면서, 그러니까 구속 만기 전에 증인을 불러달라. 신문을 해야 된다. 이렇게 얘기를, 이 증인을 불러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, 판사, 그러는 거 보니까 아마 8월 9일 양승태 대법원장이 구속 만기인데, 말하는 검사가 말하는 걸 봐서 아마 그 이날 석방이 될 것 같아요. 보통 뭐 한 달 전에 심리를 해서 구속을 연장할 건가 말 건가 그랬는데, 지금 지난주가 7월 12일인데 그때까지 이런 얘기가 없었고 8월 9일 이렇게 하면 한 달 채 못 남았는데, 그걸 보면 아마 양승태 대법원장은 석방이 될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했고, 이제 검사들하고 계속 이제 문건과 옥신각신 하고 있다가 변호사 이제 판사가 아니 검사가 변호인 측 이제 문건 갖고 옥신각신 하니까 검사가 피고인 측 변호사를 무시하는 듯한 말을 했나 봐요. 뭐 저는 잘 들어도 그 감도를 잘 모르니까. 그러니까 변호사가 바로 이제 항의를 했었어요. 그러면서 양승태 대법원장이 변호인 측 했는데, 마치 우리 주장이 검찰 주장을 험지 내려가는 의도를 하는 것 같은 취지를 말하고 있다. 응?
그러면 검사들은 우리가 말하는 그 입장을 안 받아주면 되지. 증거를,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증거를 제출하면 된다. 우리가 이제 말한 것에 대해서 그거를 우리가 틀렸다는 걸로서 증거를 제출하면 된다. 우리가 말한 것이 어떻게 쓸데없는 거냐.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말라. 삼가라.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 예, 그러니까 박주성 검사하고 판사하고 변호사하고 막 이제 서로 이제 언쟁을 좀 했었어요. 강제징용 제3구권 가지고 뭐 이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다가 그 이제 그 지난번에 나왔던 그 증인 예, 그 박찬희의 진술 중에 국제사법공조 외교부를 고려해서 공관에 파견하는 법원 직원을 공관에 파견하는 거 그런 것도 묻고 외교부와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뭐 이런 등등 얘기가 나왔는데 뭐 내용도 잘 모르고 그래갖고 그냥 11시 한 반쯤 돼서 나오다가 법원에 있는 직원하고 수다 떨다가 보니까 재판이 끝나고 12시 가까이 이제 재판이 끝나고 그때 다 내려왔는데 검사들을 보면서 야, 정말 저 검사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. 지금 나라가 뒤집혀져 갖고 나라가 망하니 많이 하고 있고 등신 같은 게 지금 큰 소리는 쳐놓고 히탄 소리는 돌아다니면서 히탄 소리는 하고 있고 미국에 간 정말 김정현 뭐 타이틀은 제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옛날에 FTA 김정원 뭐 이 사람이 옛날에 미국하고 노무현 시대 때 그 FTA 체결한다고 미국으로 가고 했을 때 그 팀장하고 그 강남에 출마했던 그분하고 제가 김정원 씨랑 이름 되게 비슷한 분이 있어요. 하여튼 그랬는데 그때 이제 이 사람이 좀 밑에 있는 직원으로 그 팀장하고 다니면서 꽤 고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있는데 이 사람 그 이후로 잘 나갔죠. 뭐 삼성도 다니고 뭐 등등 잘 나갔는데 저는 이 그 문재인이가 하고 있는데 들어가는 거 보고 진짜 참 사람이 저렇게 어리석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지금 자기 직무에 맞지도 않는 일을 해 나가면서 큰소리 빵빵 좀 미국 갔다가 왕창 깨지고 왔는데 당연하지. 미국에서 지금 이거 도와줄 것 같아요. 일본하고 해결해야 되는데 일본이 이참에 아주 작심을 하고 이제 한국에 진짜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돼요. 근데 빈손을 들고 왔잖아요. 예. 그랬는데 이 사건, 이 재판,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들이 이런 거를 재판하고 있는 걸 보면 진짜 기가 막히죠. 뭐 여기에 대체로 이제 좌파들은 그렇게 들어오진 않고 양승태 대법원장 재판에는 고정적으로 들어온 놈이 있고 제가 여기 내면 이민걸, 그다음 이규진, 방창현, 심상철 판사의 재판에는 또 그 5년 그 남자 좌파 있어요. 그거하고 여자애들은 좀 젊은 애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얘네가 좀 한두 명 정도 오는 고정적으로 오는 것 같고 이렇게 됐는데 정말 무슨 양심으로 저런 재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